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상수월래 한국경제티비 주식창 최영동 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시월 팔일 장 마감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어, 리딩을 하는데 오전장에 장 시작 전에 우리 회원님들한테 어떠한 얘기를 해드렸냐면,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전일자 우리나라는 이미 미국의 이제 부채 한도 부분들이 좀 됐다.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지수에 대한 기대치들보다는 종목이 과연 어떤 형태로 움직일 것이며, 그리고 오늘 시장이 다소 조금 소화 상태로 지금 진행이 된 다음 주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 뭐 여지 없이 어, 국내 증시는 보합권에서 등락을 좀 반복을 하면서 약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입니다. 네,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큰 변동폭은 좀 안 보여줬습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 영삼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하면서 보합 수준에서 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중 내내 거래를 하시거나 좀 매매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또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뭐 변동성 측면에 있어서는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방망이를 짧게 잡고 트레이딩을 좀 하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래도 좀 쏠쏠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군들, 섹터군들이 좀 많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일단은 뭐 전일 증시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 부채 한도 상향 조정이죠. 한도 상향 증액이죠, 증액. 증액 소식이 좀 전해지면서 상당히 좀 빠르게 좀 진행이 됐었고요. 국내 증시는 이미 전일자, 국내 증시는 전일자에 반영을 했죠. 시월 칠일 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줬었기 때문에 오늘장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증시는 미국 쪽에 부합을 하기보다는 또 오랜만에 열리는 중국 증시, 상해 쪽에 대해서 좀 눈치를 보는 좀 하루를 좀 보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추가적으로 좀 올라가지 못했었던 이유들을 좀 보시게 되면 일단은 원달러 환율입니다. 네, 원달러 환율. 그리고 장중에 장중에 어, 미국이죠. 네, 미국 국채금리가 국채금리가 또 일 점 오팔 정도로 또 상승을 하는 흐름들을 좀 보여, 보여줬던 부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국내 증시는 상승 압력보다는 또 하방에 대한 압력, 그리고 더 추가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압력으로 작용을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수급적인 부분들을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오늘 수급들을 좀 보시게 되면 어, 외국인들에 대한 수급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캡처를 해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까지 한번 캡처를 좀 할게요. 파생 쪽에 대한 움직임들도 우리 회원님들께서 좀 체크를 좀 하셔야 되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개인들이 오늘 순매수가 사천육백 정도가 좀 나왔고 외국인들이 사백팔십구억 원 정도의 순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관들 같은 경우 거래소 시장에서 사천오백억 정도 순매도를 좀 보여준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하락 압력에 있어서도 수급적으로도 그렇게 썩 좋진 않았다. 그리고 전일 외국인들이 코스닥 시장에서 상당히 좀 많이 매수를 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삼천억 정도 넘게 매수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또 이천이백억 정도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코스닥 수급들도 마찬가지로 뭐 연속성은 좀 보여주기 좀 쉽지 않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관들 같은 경우도 한 천백억 정도 순매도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뭐 전반적으로 뭐 썩 좋지는 않은 그런 흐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또 삼성전자가 상당히 예상 실적 자체를 좋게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크게 아이티 쪽, 그러니까 공급 병목 현상이겠죠. 반도체에 대한 이러한 이제 공급량에 대한 문제점들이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실적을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뛰지 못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코스닥에서도 매도세가 상당히 있었고 거래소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외국인 기관가 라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좀 특징적으로 상승하는 업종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상승했었던 업종들 좀 보시게 되면 의류업종에 대한 강세 흐름들이 상당히 좀 강했어요. 강세 업종으로는 강세 업종으로는 자 일단은 의류업종, 의류업종에 대한 흐름들이 상당히 좀 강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차전지 쪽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관련된 소식들이 어제 밤이죠. 예, 어젯밤에 좀 나왔었는데 일단은 뭐 엘지 솔루션과 지엠 전고체 배터리 개발 속도를 낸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지엠 쪽에서 전기차에 대한 생산량 자체를 늘릴 수 있다라는 소식들이 좀 전해지면서 이차전지, 특히 이제 전고체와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흐름들이 상당히 좀 좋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어, 한농화성, 한농화성에 대한 주가 흐름들, 변동성들이 상당히 좀 크게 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아이에스, 씨아이에스 쪽에 대한 주가 흐름들도 변동성들이 상당히 좀 크게 나와주는 그런 이제 흐름들을 좀 보여줬고요. 그리고 뭐 특징적으로 또 하나 좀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아, 이거를 좀 빼놓고 넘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포스코케미칼입니다. 포스코케미칼. 아마 오늘 포스코케미칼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오늘자의 변동성 왜 이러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 정도로 갑작스럽게 지금 급락을 했었는데, 일단은 뭐 나왔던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되면 어, 일단은 퀄리티 파이, 그러니까 퀄리티를 못 맞췄다는 얘기죠. 예, 퀄리티를 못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와 어, 삼성 쪽, 예, 엘지, 엘지 쪽인가 삼성 쪽인가요? 하여튼 어찌됐든 어, 동사가 생산해주고 있는 양극재에 대한 납품 퀄리티를 맞춰주지 못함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좀 반사이익을 입는 기업들이 있었죠. 반사이익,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이 반사이익을 좀 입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엘엔에프, 엘엔에프, 그 다음에 중소형주 쪽으로는 이엔드디 정도. 예, 이런 종목군들이 뭐 포스코케미칼이 좀 밀리는 자리를 좀 차지할 수 있지 않겠어? 납품할 수 있지 않겠어? 라는 소식들, 그러니까 기대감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뭐 오후장 내내 좀 변동성을 좀 보여줬다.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음극재 쪽으로는 솔루스 첨단 소재가 상당히 좀 좋은 흐름들, 뭐 여전히 오일선을 타고 가면서 성장에 대한 스토리들이 쓰여지는 그런 흐름들을 좀 그려줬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상당히 좀 각광을 좀 받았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또 테마주들에 대한 움직임들도 괜찮았던 게 좀 있었습니다. 그 괜찮았다라는 게 뭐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한 종목군들이죠. 뭐 일단은 뭐 이재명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당히 어, 괜찮은 흐름들을 좀 보여줬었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관련된 종목군들도 뭐 좋은 흐름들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반대적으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홍준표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움직임들은 오전장의 변동성은 좀 보여줬는데 장 막판 들어서는 다 토해내는, 어, 상승분을 다 토해내는, 예, 그런 흐름들로 좀 마무리가 되면서 확실히 이러한 이제 정치 테마주들에 대한 변동성들 무시무식하다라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볼 수 있는 오늘 상승 종목 중에서 뭐 테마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뭐 테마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제 이차전지의 하부 그룹, 하부 서브 그룹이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제이의 테슬라라고 불리어지는 테슬라에 대한 주가 흐름들, 리비안에 대한 주가 흐름들에 대한 종목군들이 상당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우신 시스템도 변동성이 상당히 좀 컸었고요. 그 다음에 세원 같은 경우도 종목이 상당히 좀 크게 나와줬었고, 뭐 에코캡이라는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급등하는 흐름들 좀 보여줬습니다. 아마 저의 채널을 잘 구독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리비안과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제가 이제 분석해 놓은 그런 이제 컨텐츠가 있는데, 아마 그 이전에 좀 냄새를 맡으셔가지고 좀 매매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좀 내실 수 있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산업이라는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좋은 그림들을 좀 그려줬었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제 전반적인 자동차 업종에 대한 강세 흐름들이 어제하고 오늘에 이어서 죽지 않고, 예, 지수를 좀 견인을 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는데, 현대차가 일단은 뭐 하반기 기대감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저평가 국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러한 부분들이 좀 그래서 이 퍼센트 가깝게 했고요. 그다음에 기아차 같은 경우도 이 점 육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함으로 인해서 오늘 시장에 대한 하방 부분들을 어느 정도 견지해주는, 견인해주는 그런 흐름들이 좀 보여요.
그리고 어, 밑에 하부에 걸려있는 부품주들에 대한 움직임들도 되게 잘 나왔어요. 오늘 오랜만에 정말 단비, 진짜 단비다 단비. 아마 이 자동차 부품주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으셨을 텐데 오랜만에 좀 시원시원한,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뭐 피에이치에이라든지 뭐 에스엘이라든지 화신이라든지, 그리고 어제에 이어서 뭐 현대위아, 성우하이텍, 뭐 현대위아, 한온시스템, 그리고 만도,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도 잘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 자동차 부품주에 있어서는 상당히 뭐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감들이 주가에 반영이 됐고, 오히려 사, 사분기서부터는 이러한 이제 공급 방목 현상이 풀리면서 판매량이라든지 아니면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 그리고 친환경 자동차들에 대한 판매량들이 늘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하나씩 반영이 돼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제 오늘 상승 부분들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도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러한 형태로 오늘 상승 종목 수들이 상승 종목 섹터, 상승 종목들이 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하락했던 종목군들을 좀 보시게 되면은 조금 좀 아쉬워요. 어, 조금 좀 아쉽습니다. 항공업종에 대한 움직임들이 썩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뭐 제주항공이라든지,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뭐 에어부산이라든지, 아시아나항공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군들이 상대적으로 조금 좀 아쉬운 그림들을 좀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어제 조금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줬던 해상운송과 관련된 종목, 유동성 어마무시합니다. 에이치엠의 마이너스 칠 점 칠팔 퍼센트, 팬오션 같은 경우도 썩 좋지 않았다라는 것. 다만 음, 해상운송 쪽에서 현대글로비스만큼은 아무래도 이제 모기업 자체가 현대기아차 그룹으로 좀 잡혀있다 보니까 주가에 대한 상승 흐름들이 정말 뭐 군계 일학이었던 것 같아요. 운송업종 중에. 그 다음에 뭐 여행과 관련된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모두투어가 이십일선을 깨는 흐름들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자동차 쪽 그리고 일반적인 모멘텀들이 발생됐던 종목군들을 제외시키고 나서는 그동안에 좀 강했었던 종목군들은 좀 차익 매물들, 차익 부분들을 좀 소화하는 그런 하루를 좀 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전반적인 흐름들을 놓고 봤었을 때 시장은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좀 재미있었던 흐름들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 쪽에 대한 수급 변화 흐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외국인들은 전반적으로 좀 놓고 보게 되면은 음, 좀 매도를 할 만한 종목군들 매도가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뭐 네이처셀이라든지 바이오니아 뭐 이런 바이오 종목군들에 대한 매도세가 상당히 좀 거댔었고요. 매수하는 그룹, 매수하는 흐름들을 좀 보시게 되면 뭐 엘엔에프, 뭐 동화기업, 그다음 뭐 에스엠, 에코프로비엠, 뭐 우리기술투자도 모멘텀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와이지엔터도 밀림에도 불구하고 매수가 좀 들어왔다라는 거, 그다음에 이제 피엔티 이런 종목군들도 뭐 상당히 좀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상대적으로 기관들도 그렇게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일진하이솔루스, 뭐 수소와 관련된 종목군들 오늘 되게 좋았잖아요. 뭐 일진 머티리얼즈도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엘지화학에서도 순매수가 들어갔고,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차 쪽에 대한 움직임들, 그 다음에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한 주가 흐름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코스닥으로 좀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어, 기관 쪽에 대한 매도가 나왔던 종목군들 보시게 되면 하이브, 팬오션, 그 다음에 카카오 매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 매도가 상당히 좀 컸네요. 이런 부분들이 항상 이제 악재라든지 아니면은 순환매적인 관점에서 그렇게 당일자의 강한 움직임들을 좀 보이지 못하고 악재가 좀 나왔던 종목군들은 여지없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도 타겟이 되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뭐 지금과 같이 전반적으로 지수에 대한 흐름들 자체가 어, 무언가가 확실하게 좀 클리어되지는 않은 상황, 그리고 하나가 해결이 되고 향후 풀어나가야 될 숙제가 많아, 많은 이러한 시장 속에서 상당히 조금 수급적인 부분들에 많이 휘둘리는 그런 시장 분위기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안심을 하기에는 아직 이른, 예, 그런 시장 흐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뭐 여전히 뭐 한 가지 정도는 해결이 되긴 했지만 앞으로 좀 풀어나가야 될 부분들이 좀 많이 남아있는 상황들이고, 계속적으로 금융시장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 수급 주체들도 그렇고 주가에 대한 움직임들도 뭐 대장주가 없는 상황, 뭐 이차원지 정도가 지금 대장 역할을 해주는 것 뿐인 거지, 사실은 그 밑에 하부에 걸려있는 이 부 리그에서는, 이 부 그룹에서는 크게 눈에 띌 만한 종목군들이 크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뭐 이러한 이제 눈치 보기 장세, 그리고 호재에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장세, 변동성이 좀 심화되는 장세가 지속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 어, 상당히 높게 뭐 점쳐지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좀 피곤하게 좀 매매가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타겟팅이 딱 정해지게 되면 뭐 그러한 매매들을 하게 되면 수익은 또 수월하게 또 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어 기존에 뭐 한 달여 넘는 기간 동안 시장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었던 부분들을 좀 마무리를 졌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어제자에 급격하게 올라가는 신향 분위기를 만들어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 그렇게 크게 종가 자체를 훼손시키지 않는 캔들을 좀 만들어냈기 때문에 뭐 연휴라는 부분들까지 감안을 했었을 때 오늘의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다. 만약에 백 점 만점의 점수를 몇 점을 줄 수 있어? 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칠십 퍼센트, 칠십 점, 팔십 점 이상은 줄 수 있는 그런 시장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다음 주를 준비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여지를 좀 남겨내주면서 기존의 금요일장과는 다른 움직임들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 총평으로 말씀 좀 드리면서 오늘 어, 컨텐츠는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